화이팅.
골드랑 브론즈.
아, 뭐야, 이 맵이면은 뭘 들어야 되지?
근데 우리도 따지면 버스 아니야?
어.
그러네.
<laughs>
우리도 버스라서.
윈서 뛰었다, 윈서 뛰었다.
윈스, 윈스.
호빵 깨.
야타 있네, 야타. 야타 둔피. 둔피 반, 개피, 개피, 개피. 진짜 개피. 나이스. 나이스. 저 야타 물어야 될 것 같은데?
야, 이거 윈서 피 없어. 얘 피 없어.
윈스가 거점 들어가죠?
누가 펑. 오, 비비비비비비.
안 돌아줘. 어?
송하나 반, 송하나 반.
윈스 반, 윈스 반.
와.
윈스 반, 진짜 윈스 개피야. 아, 다 둔피도 개피야, 진짜.
와, 저거 진짜 필.
춘피, 춘피!
아, 우리 팀 잘하네.
야타 온다.
슈캐리.
나 힐 좀만 줄 수 있어?
어디, 어디.
나 너 옆.
아, 오케이.
<laughs> 고마워.
야, 얘들아, 얘들아, 보이냐?
내가
어, 나도 올라가고 싶어.
오! <laughs>
CCTV, 이게 바로 CCTV.
뭐야?
CCTV래.
루시 어떻게 올라갔냐, 저기?
<laughs> 이거 벽 쳐다보니까 올라왔어.
둔피 온다, 둔피.
뛰었어, 윈스턴 뛰. 오, 물.
윈스 뒤에 있어, 윈스.
나 너무 아무것도 안 하는.
아이. 둔피 볼까?
뭐야?
여기도 되나? 여기도?
아, 상금이네.
뭐야, 이랬는데 히렌이야, 뭐야, 뭐야.
까비.
어, 뭐야? 나 뭐야?
뭐해? 뭐야?
우리 보라가,
역대급
<laughs> 아, 템 누를라 했는데. 막아, 에? 막, 에?
뭐야, 석양 못 들었는데?
방금 뭐야?
제가 CCTV에서
어, 내 궁. <laughs>
야, 방금 뭐야, 저 디바구.
아, 제가 템 누를라 했는데 잘못 눌러.
우왕, 내가 딜동이얌.
나 보는 거 아니야? 안 보네. 야, 나 여기 비벼줘. 아, 망했다.
아, 멘탈 나갔어.
근데 우리 루슈!
들켰어.
이발 우리 붙여볼까? 될까? 될까?
오세타가 없어.
오케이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다음. 으. 어! <gasps> 헐. 아쉽다.
기다렸다 가자. 천천히 가자.
아, 나 진짜 개멍청.
야, 잠시만. 야, 너네 저 디바 메카 부술 수 있어?
이제 태어났는데.
못 부순다고?
에?
내가 딜러가 아니라서.
나, 뭐야, 나 내 질종 없어졌어.
나 메카를.
트레 이거 부착할 것 같은데. 갈까?
들어간다? 나 들어가도 돼?
아, 가자.
들어간다고?
근데 들어가서 좀 공격하다가 키는 게 좋을 것 같아, 다음에.
그런 거는 야, 저기 궁 3개 빠졌나?
헐, 뭐야. 아니, 둠피 너무
야, 나 힐 줘.
디바펑, 디바펑.
짜증나, 진짜. 아니, 저걸 보고 죽네, 잠깐만.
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아
어이가 없네.
오, 오, 오,
가정의 의문을
야, 나 힐 줘.
오.
<laughs> 오, 나이스.
또 올라왔지롱.
뒤에 트레, 뒤에 트레.
디바 개피, 디바펑.
모이라도 개핀데.
뭐, 겐지.
오케이. 끝.
개꿀자리. 야, 개꿀자리. 와. <laughs>
대박. 거기서 비벼지지.
웃겨.
점수 1대 0.